여러분은 혹시 지도에서 사라진 마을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수백 년 동안 저주받았다고 전해지는, 그래서 그 이름조차 입에 올리기 두려워했던 미지의 땅 말이죠. 과연 그곳에서는 어떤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기에 사람들은 그 모든 비극을 저주라는 단어로 묶어 설명하려 했을까요? 그리고 그 섬뜩한 전설의 장막 뒤에는 과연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의 답을 찾아 떠나 보려 합니다. 단순히 오싹한 옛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전설 속에 감춰진 어쩌면 초자연적인 공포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고 현실적인 진실을 추적하게 될 겁니다. 인간의 나약함과 선택이 빚어낸 비극이 얼마나 깊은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지 그 참혹한 역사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 깊은 산골에 자리 잡았던 한 작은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울창한 숲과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사계절 내내 풍요로운 자연이 감싸 안아주던 곳이었죠. 주민들은 서로 도우며 평화롭게 살았고 넉넉한 수확 덕분에 마을은 언제나 활기가 넘쳤습니다. 그야말로 지상의 작은 낙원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평화롭던 마을에 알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걷잡을 수 없는 운명의 장난처럼 재앙의 징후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겁니다. 마을의 늙은 어르신들은 오래된 기록을 들춰보며 과거에 있었던 기이한 일들을 되새겼고 아이들은 밤마다 들려오는 정체 모를 소리에 잠 못 이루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가장 먼저 찾아온 것은 흉작이었습니다. 황금빛으로 물들었어야 할 논밭은 메마른 갈색으로 변해갔고 애써 심은 곡식들은 병들어 시들었습니다. 하늘은 좀처럼 비를 내려주지 않았고 땅은 갈라져 생명을 잃어갔죠. 주민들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고 한숨소리가 마을 전체를 덮었습니다. 곧이어 더욱 섬뜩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기이한 질병이 돌기 시작한 것이죠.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사람들은 시름시름 앓았고 마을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고열과 환각에 시달리던 이들은 밤마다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렸고 그들의 눈빛에서는 공포와 절망이 엿보였습니다. 의원은 손쓸 방도를 찾지 못했고 사람들은 하늘이 노했다며 비탄에 잠겼습니다. 마을을 감싸던 안개는 더욱 짙어졌고 그 안개 속에서는 으스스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밤이 되면 멀리서 들려오는 짐승의 울음소리는 더욱 처량하게 들렸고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분명 저주일 거야. 누군가 신의 노여움을 샀음에 틀림없어. 불길한 소문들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한때 평화로웠던 마을은 공포와 불안에 잠식되어 갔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만 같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이 모든 재앙의 시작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알 수 없는 공포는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까요? 이 작은 마을에 드리운 저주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져만 갔습니다. 과연 이 마을에 닥친 비극은 정말 초자연적인 저주의 결과였을까요?
아니면 그 뒤에 숨겨진 차갑고 현실적인 진실이 존재했던 걸까요? 우리는 이제 그 비밀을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재앙의 시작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알 수 없는 공포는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까요? 이 작은 마을에 드리운 저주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져만 갔습니다. 과연 이 마을에 닥친 비극은 정말 초자연적인 저주의 결과였을까요? 아니면 그 뒤에 숨겨진 차갑고 현실적인 진실이 존재했던 걸까요? 우리는 이제 그 비밀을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마을을 덮친 불행을 두고 모두가 저주라며 절망하던 그 과연 누군가는 다른 시선으로 이 비극을 바라보기 시작했을까요? 사람들의 원초적인 공포 속에서 이 모든 기이한 현상들이 혹시 다른 이유에서 비롯된 것은 아닐까 하는 작은 의구심이 조용히 싹트기 시작했을 겁니다. 마치 짙은 안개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말이죠. 이 작은 마을은 마치 세상의 끝자락에 매달린 험준한 산맥과 깊은 숲으로 둘러싸여 외부의 발길이 닿기 어려운 곳에 자리하고 있었죠. 그만큼 외부의 소식이나 새로운 지식이 드나들기 어려웠고 고립된 환경은 마을 사람들의 생각과 삶의 방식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이러한 지리적 특성 자체가 어쩌면 마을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단서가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외부와 단절된 채 오직 자신들의 방식대로만 살아왔던 이들의 예측 불가능한 변화는 더욱 큰 공포로 다가왔을 테니 오랜 시간 동안 잊혀졌던 낡은 고문서나 빛바랜 지도 속에 우리는 이 마을의 특별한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의문의 기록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기록들은 단순히 마을의 번성이나 쇠퇴를 담고 있는 것이 아니 당시 외부 세계에서 벌어지던 거대한 사건들과 미묘하게 얽혀 있는 듯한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었죠. 예를 머나먼 대륙에서 벌어진 전쟁이나 알 수 없는 역병의 창궐 같은 소식, 고립된 이 마을에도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엮인 역사적 배경, 이 마을의 비극에 어떤 방식으로든 관여했을 거라는 추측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죠. 마을 주변의 독특한 지형이나 심상치 않은 식물들은 또 다른 의문을 던집니다. 유난히 붉은 흙이 많다, 특정 시기에만 피어나는 기이한 혹은 마을을 휘감는 안개가 예사롭지 않다는 기록들은 과연 단순한 자연현상이었을까요? 어쩌면 이 모든 것이 마을 사람들의 건강이나 농작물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환경적 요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염된 수원지나 특정 광물질이 토양에 과도하게 축적되어 있었을지도 모르죠. 미처 과학적인 지식이 없던 시절에는 이런 현상들이 그저 초자연적인 저주로만 해석되었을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저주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을 그 장막을 하나하나 걷어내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미신이나 공포가 이성적인 시선으로 사건들을 재구성해보는 것이죠. 마을에 고립된 지리적 당시 사회의 특수한 그리고 미처 알지 못했던 환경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마을에 드리워진 그림자를 만들어냈을 가능성. 이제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현상 너머의 존재, 차갑고 현실적인 진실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과연 이 모든 비극의 진짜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진실은 우리에게 어떤 충격과 깨달음을 안겨줄까요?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그 실체에 더욱 깊이 다가가 볼 겁니다. 우리는 이제 그 실체에 더욱 깊이 다가가 볼 시간입니다. 수백 년간 이어진 비극의 그림자 뒤에는 초자연적인 힘, 지극히 현실적이고 차가운 인간의 선택과 역사의 무게가 자리하고 있죠. 마을의 운명은 외부의 거대한 압력과 내부의 결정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비극적 파국으로 치달았습니다. 저주라 불리던 현상들은 사실 시대의 격랑 속에서 변방의 작은 마을이 겪은 냉혹한 현실의 반영이었죠. 이 마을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맞서는 접경지대에 위치했죠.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과 약탈은 마을을 피폐하게 만들 주민들은 삶의 터전을 지키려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는 작은 배, 마을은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힘에 의해 서서히 침몰하고 있었던 것. 특정 제국의 흥망성쇠나 인접 왕국들 간의 외교적 갈등이 심화될 이 마을은 늘 가장 먼저 고통을 감당해야 했죠. 마을을 지탱하던 경제적 기반마저 위태로워졌습니다. 풍요로웠던 자원들은 무분별한 채취와 외부 세력의 독점적 수탈로 점차 고갈되어 갔고요. 기후변화와 토양 황폐화로 농작물 수확은 어려워 이는 극심한 굶주림과 질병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먹을 것을 찾아 흩어지거나 병마와 싸우다 쓰러져 갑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 전염병은 악령의, 흉년은 신의 노여움으로 오인, 눈앞의 고통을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해석하곤 했습니다. 비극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외부의 압력과 내부의 어려움 속에서 마을은 스스로를 지킬 힘을 잃어갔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마을 지도자들은 분열, 때로는 절박한 나머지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저주받은 마을이라는 오명, 인간이 자초한 비극이라는 씁쓸한 진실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획안의 흐름과 지시사항을 완벽히 이해했습니다. 3회차 대본의 마지막 문장 15분부터 20분 구간에 해당하는 내용을 전문 내레이션 작가의 시선으로 정확히 구현하겠습니다. 해당 장면에 속하는 대본 문장들. 이처럼 인간이 자초한 씁쓸한 비극의 무게를 짊어진 마을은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했을까요? 그 마을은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한때 북적였던 삶의 터전은 이제 잡초가 무성한 폐허로 변해 부서진 돌담과 허물어진 집터만이 그곳에 한때 사람들이 살았음을 어렴풋이 알려주고 있죠. 덩굴 식물들이 옛 터전을 집어 바람소리만 이 텅 빈 공간을 헤매는 모습은 보는 이에게 깊은 허무함을 안겨줍니다. 마을 사람들은 뿔뿔이 흩 그들의 이름은 시간의 흐름 속에 점차 잊혀갔습니다. 마치 지도에서 지워진 그들의 존재는 이제 희미한 전설로 남아있을 뿐이죠. 우리가 저주라고 불렀던 것을 탐욕, 그리고 무지가 겹겹이 쌓여 만들어진 인간의 비극이었습니다. 마을을 덮쳤던 재앙은 초자연적인 힘, 바로 우리 자신 안에 잠재된 어리석음과 이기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으니까요. 외부의 위협 맞서 기보다는 내부의 갈등에 휩싸고 서로를 보듬기보다는 편견의 벽을 높이 쌓았던 것이죠. 결국 마을은 스스로 파멸의 길을 그 결과는 너무나도 참혹하고 씁쓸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파헤치면서 우리는 단순히 공포스러운 전설, 인간 본연의 나약함과 그리고 그로 인해 빚어지는 비극적 운명에 대한 깊은 연민과 함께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마을이 사라진 자리에는 이제 침묵만이, 그 침묵 속에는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미신과 편견이 어떻게 진실로 공동체를 무너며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심화시켰는지를 냉철하게 돌아보게 하죠. 눈에 보이지 않는 공포에 현혹되어 손쉽게 남을 보고 복잡한 현실을 단순한 저주로 치부하려 했던 인간의 심리는 과연 오늘날 우리와는 완전히 무관한 이야기일 안타깝고 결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에도 여전히 맹목적인 믿음이나 진실을 외면하려는 위험한 심리가 도처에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이 마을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비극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날카로운 경고도 같죠. 진실을 보고 복잡한 상황의 이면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행위가 왜 그토록인지, 역사를 통해 무엇을 배우고 어떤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야 하는지를 뼈저리게 일깨워줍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만 누군가 만들어 놓은 프레임에 갇혀면 우리는 또 다른 저주받은 마을을 만들 수도 있다는 섬뜩한 교훈을 얻게 되는, 결국 이 이야기는 인간의 선택, 책임, 그리고 거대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개인이 겪는 비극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게 합니다. 진실을 탐구하는 지시성, 그리고 진정한 공포는 미지의 존재가 아니라 우리 안의 어둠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깊은 여운을 남기면서 말이죠. 우리가 이 마을의 비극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눈앞의 현상 너머에 숨겨진 진실을 용기 있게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이처럼 역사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우리는 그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멈추지 않아야 할 겁니다. 해당 장면에 속하는 대본 문장들, 해당 장면에 속하는 대본 문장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